살고 싶고 사고 싶은 부동산 싸부TV 팬더입니다. 어, 지하철 오 호선 운명, 예, 김포, 인천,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 방송이요, 아, 전에 한번 찍었다가 다시 찍는 방송입니다. 왜냐하면, 아, 방송을 찍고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갑자기 김포에 서울로 편입된다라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내용이 아, 조금, 아, 뉘앙스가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아, 다시 방송 촬영을 하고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이 막차 오 호선 연장한 용역 발주 조금 지난 기사 내용입니다. 어, 내용을 좀 보면 오 호선 연장, 예, 국토부가, 어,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라는 얘기고, 어, 인천시, 김포시의 협의를 전제로 한 만큼, 어, 용역 결과에 양측이 수용하면 뭐 예타도 면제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진행되고 있다라는 얘기고, 일단 김포와 인천의 입장은 좀 다릅니다. 아, 노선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아, 김포의 입장은, 김포시 입장은 일단은, 아, 전제 조건은, 예, 검폐장 이전하겠다. 그렇죠? 여기 검폐장 있는데요. 여기 쟁점이 두 개잖아요. 차량기지와 검폐장인데, 뭐 차량기지까지는 아직 뭐 결정되지 않았다 치더라도 여기는 검폐장을, 어, 김포로 이전하겠다라는 것들은 어느 정도 좀 얘기가 정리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이전할 테니까, 예, 거기에 따른, 어, 여기 오 호선 연장을 좀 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근데 인천은 이왕 가는 거, 이왕 가는 거, 인천시 입장에서는 이왕 가는 거 하나 말고 이왕 가는 거, 예, 검단에 하나, 둘, 세 개 정도. 어, 인, 어, 검, 어, 김포의 입장에서 하나 정도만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인천에 있는 입장에서는, 어, 검단 신도시 입장에서는, 어, 이왕 가는 거 세 개 다 쓰자. 어, 이런 얘기입니다. 김포는 우리 검폐장 양보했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 너무 돌아가면, 어, 시간이, 어, 너무 많이 걸린다. 서울로 들어가는 시간이. 결국 목적지는 서울의 어딘가일 테니까, 아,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우회하는 거 말고, 어, 가급적 좀 직결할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갈 수 있도록, 어, 하는 게 맞다라는 게 김포의 입장이고요. 또 인천의 입장에는, 예, 검단 신도시가, 예, 인구가 보통이 아니잖아요. 예, 상당한 인구고 장래 계획을 따지면 뭐 거의 칠만, 어, 세대가 거의 칠만 세대이기 때문에 뭐 한 십오만 명까지 최대 나중에 장래, 어, 계획을 보면, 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하나가 아니라 좀 이렇게 여러 개 좀 정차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인천시 입장입니다. 어, 아무튼, 어, 이런 연구 용역을 통해서, 어, 니네가 이제 뭐 국토부 입장은, 어, 편익이 낮기 때문에 어, 이거 수용하지 않으면 뭐 예타 면제하는 거 어려울 수 있다. 그러니까 니네가 받든지 협의를 하든지 뭔가 합의를 해봐라 라는 게 이제 국토부의 어, 생각인 것 같고, 요때까지만 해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뭔가 의견을 도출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 십일월 초, 그러니까 예, 지난주죠. 어, 지난주에 국힘에서 김포를 서울로 편입하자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러, 이러면서 지금 이 얘기가 완전 달라졌어요. 방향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서울로 편입된다 이러면 이 사업 자체가 서울시가 주관하는 사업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생겨버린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 어, 뭐 사공이 많으면 뭐 배가 산으로 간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지금 이, 여기 오 호선 관련해서는 너무 지금 상황이 많아요. 맞죠? 노선에 대한 결정, 뭐 차량기지 이전에 대한 얘기, 건폐장, 건폐장 뭐 이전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뭐 서울시 편입에 대한 얘기, 뭐 기타 등등. 또 한 가지 GTX D노선이 만약에, 어, 서울로 진입한다 라고 해서 D노선이 구체화되면, 어, 오 호선은 상대적으로 수요가 적기 때문에, 어, 뭐 예탁값 아니면 또 이 사업에 대해서 약간 좀 사업성이 약간 결여될 수 있다 이런 상황인 거죠. 아, 그러면 과연 이제 오 호선이 제대로 진행할 수 있겠냐라는 게, 어, 지금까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딱 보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 정말 저는 뭔가 이번에는 그래도 좀, 어, 의견이 좀 조율이 되고, 어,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고, 그런데 이 김포시의 어떤 서울의 메가시티, 아, 이런 개념이 들어오면서 완전 전혀 다른 국면으로 또 가게 됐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 오 호선이라는 게, 아, 정말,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거를 단기, 중기, 장기로 보면, 아, 제가 드는 생각은 이건 장기입니다. 장기. 예, 장기역이 되게 중요한데 오 호선은 아, 이천삼십오 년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당장 타고 다니는 게 중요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아, 오 호선을 기대하고 뭔가 이 김포에 터를 잡는다, 아니면 약간의 뭐 좀 투자를 한다 이런 개념에 있어서는 아, 상당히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약간의, 어, 너무 큰 기대치보다는 아, 이게, 이게 현실이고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또 진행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어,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게 상황입니다. 상황이다. 그래서 뭐 이런 상황들은 그냥 이해만 하고 계시고, 어, 이거 외에도 이 김포시의 부동산 가격을 좌지우지할 만한, 어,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오 호선에 대한 기대, 라기보다는 차라리 이런 상황이면, 어, D노선이 더 의미가 김포에서는 크다라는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김포도 중요하지만 이 뒤에 한강 이신도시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상황들 좀 같이 좀 고려해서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좀 뭐 좋은 답을 드리지 못해서, 예, 좀 아쉽고, 예, 진짜 저는 오 호선이 빨리 돼서, 어, 좀 좋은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아, 근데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일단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노선 남양주 왕숙 신도시 첫사, 예, 무주택 서민 뉴홈 이 점 오만 공급. 보시는 것처럼 왕숙이고요, 왕숙 이 신도시고요, 그 다음에 양정역세권까지 다 묶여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신도시에 대해서 착공식을 개최했다. 착공식을 개최했다라는 거에 있어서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마시고요. 아, 그냥 이제 조금 한 단계를 거쳤다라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왕숙과 왕숙이는 갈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육만 육천 호의 주택이 공급될 예정이며 GTX 비노선, 구호선 연계한 여러 가지 도시가 건설될 예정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행사를 거쳤다. 어, 계획대로 차질 없이 이천이십사 년 내년 하반기에 분양을 개시하고, 아, 하반기 이천이십육 년 입주가 시작된다라는 게, 아, 국토부의 예정이고요. 아, 제가 지금까지 신도시 조성되거나 입주하는 상황들을 일 기, 이 기 신도시를 지켜보건대, 아, 지금 같은 속도로 한다라면 실제 입주는요, 실제 입주는요, 아, 왜냐하면 지금 이제 철거를 하고 도시의 어떤 기반을, 어, 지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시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구역은 여러 번 변경이 되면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하나의 구역이, 어, 정해지면 그 구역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부지 조성, 뭐 기타 등등 하다 보면 십사 년, 오, 육, 칠, 팔 년. 제가 보기에는 나, 어, 왕숙 신도시의 입주는 이십팔 년이라고 봅니다. 이십팔 년부터 십 년 동안 쭉 계속 이어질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런 식으로 예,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종, 대전 간 M버스 연내 운행 개시. 예, 여기서 세종, 여기 세-, 세종이고요. 세종이죠. 세종. 그 다음에 대전의 시청입니다. 대전 시청. 가는 버스들이 있다. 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gtx-c 이노선 소음 진동 문제 심화 우려. 예, 도봉구에 이어 의정부도 지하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 어, 의정부 여기까지는 창동까지는 지하로 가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올라오면서 지상으로 일 호선 경원선이죠. 어, 연결이 되는데 여기는 왜 또 지상이냐, 여기도 지하로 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 아, 근데 현실적으로, 아, 지금 이제 착공을 앞두고 있는 상황, 아, 이제 착공식 할 겁니다. 하지만 실제 공사는 바로 할 수는 없어요. 여러 가지 상황들로. 그래서 이러한 것들 얘기하는 타이밍상 좀 늦었다. 뭐 지금 요구한다라고 해서, 어, 뭐 국토부가 이걸 들을 리도 없고요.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그냥 뭐 아쉬우니까 이런 얘기를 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역까지 사 분, 예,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gtx-a 개통 눈앞 연신내역 재정비 착수. 제가 아, 이, 삼 년 전에 주목해 대야 될 역세권 주변 일대, 아, 저는 그 중에 아마 다섯 개 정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연신내역이다. 솔직히 GTX를 탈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아, 왜냐하면 여기서 서울역까지 GTX를 탄다, 아, 한정거장을 간다. 왜냐하면 여기에 뭐 여러 가지 대안이 있기 때문에, 아, 굳이 약간의 비싼 요금을 주고, 아, 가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이 서울역과 삼성역은 얘기가 좀 달라요. 그래서 삼성역을 가거나 삼성역 인근의 강남 잠실역을 가시는 분은, 어, 연신내역에서 GTX를 타는 게 훨씬 빠릅니다. 아, 요금을 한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어, 정도 더 내셔야 될 거예요. 제가 보기엔 천오백 원 정도 더 내셔야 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뭐 십 분 이상 단축한다 라고 가정한다라면, 아, 분명히 이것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랬을 때 이 연신내 주변의 어떤 인구 유입, 맞죠? 동선의 변화들은 분명하죠. 지금도 많은데 이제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역세권 주변에 있는 개발할 수 있는 부지들을 가만두겠냐는 겁니다. 어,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맞죠? 그래서 연신내는 어쩌면 서울의 서북쪽 변방이었어요. 어, 비록 환승역임에도 불구하고, 어, 되게 변방이었고 나름대로 주변의 어떤 근생시설, 그러니까 중심 상업가라기보다는 근생시설이었다라고 보면 이제는 이 주변에 삼성 아니면 이 지축 일대 어, 상당히 많은 데에서, 어, 연신내 주변으로 더 몰려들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근생, 또 근린생활권에서 좀 더 중심생활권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연신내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어, 주변의 역세권 개발 사업들 또는 기타 개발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하나 둘씩 진행되고 있더라. 그래서 제가 보라는 건 어떻게 되죠? 승강장 끝단에서 반경 삼백오십 미터, 이 승강장이란 말이에요. 이게 반경 삼백오십 미터 이런 데들은, 어, 개발될 가능성이 높다. 아, 물론, 아, 이런 대로변보다 약간 후면, 아, 그리고 약간의 공통의 관심사들이 모여있는 블럭들, 그래서 여기도 다 공공재개발 이런 것들이 다 지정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연신내가 어떤 상권의 기능, 아, 어떤, 어떤 이런 상업시설의 기능, 약간의 업무적 기능도 보탬이 돼서, 어, 이제는 약간의, 어, 기능이 확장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연신내역 응원합니다. 양주 잠실역 광역버스 개통입니다. 아, 양주, 양주시죠. 양주역에서 간선도로 타고 쭉 와서 잠실역까지 오는 버스 천삼백사 번이 운행된다. 아무래도 버스에 대해 있어서 간선버스가 다니는 건 좋지만 시장의 파급력은 뭐 크게 없다, 거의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운행한다. 천삼백사 번, 네, 코오롱 패션에서 이렇게 지그재그 했다가 간선도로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이렇게 대충 봅시다. 서울교통공사 혼잡시간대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운행 횟수 늘려. 어, 우리가 서울 지하철 노선도를 한번 볼까요? 현재 수도권에서 운행되고 있는 전철의 노선 개수는 예, 스물세 개입니다. 스물세 개. 예, 신림선까지 포함해서 스물세 개입니다. 가장 핵심은 뭘까요? 예, 이 호선이겠죠. 이 호선. 예, 사십삼 개 역이 본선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지선까지 합치면 오십일 개. 예, 여기는 왜 지선이 생겼죠? 예, 차량기지 때문에, 차량기지 때문에 이렇게 지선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선 본선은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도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핫한데, hot place, 그 다음에 상권, 아니면 상업시설, 업무시설 다 어딨죠? 예, 이 호선에 있습니다. 강남역, 맞죠? 뭐 사당역, 건대입구, 최근에 뜨고 있는 성수, 홍대, 홍대, 맞죠? 신촌, 신도림, 다 이 호선입니다. 그러니까 이 호선에서는 뭘 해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수도권에서 지하철을 바라본다. 예, 이 호선 어디든 좋습니다. 아, 요 지선은 빼고요. 지선은 열차 운행을 거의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선은 안 되고요. 본선에 사십삼 개 역 어디든 전 좋다. 예, 예, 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호선은. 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이 타는 것들이 뭐 삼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아, 이런 것들을 많이 탑니다. 왜? 아, 노선이 강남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노선 축대가 이쁘죠. 예, 노선 축대가 이쁘다. 아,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아무래도 열차의 수요는 어떻다? 아, 이런 강남권일 때, 맞죠? 그 다음에 시청일 때, 시청일 때, 예, 그 다음에 뭐 영등포일 때, 이런 정도로 어떻게 보면 좀 판단이 되겠죠. 여기에 업무 시설이 주, 주로 몰려있기 때문에 이런 데로 가는 수요, 그 다음에 이 근처에 또 마곡일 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요런 데들을 가고 싶어하는 경향이 세다. 아무래도 출퇴근 시간대는 더욱. 그래서 이런 데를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게 노선의 의미가 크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열차의 특히 출근 시간대, 아, 퇴근 시간대 혼잡도는 출근 시간하고 좀 다소 다릅니다. 아, 열차의 시간의 어떤 트래픽을 좀 보시면 하루에 열여덟 시간 정도 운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열차의 수요가 가장 커요.
그 다음에 퇴근 시간에 이렇게 좀 완만합니다. 그래서 요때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사이, 특히 여덟 시, 아홉 시 구간에 트래픽이 가장 센 편입니다. 그래서 요럴 때 트래픽이 가장 세요. 그래서 요때 혼잡도는 뭐냐? 혼잡도는 보시면 차량 한 칸에, 맞죠? 앉아있는 사람, 서 있는 사람, 한 명이 앉아있고 두 명이 서 있다. 어, 이러면 됩니다. 그러면 한, 보통 한 양에 탈 수 있는 적정 인원이 백육십 명입니다. 적정 인원. 한 명이 앉고 두 명이 서 있다 라고 했을 때 요 인원이 백육십 명이에요. 근데 이 칸 안에 백육십 명만 타면 딱 좋은데 여기에 삼백이십 명이 탔다 그러면 혼잡도를 어떻게 본다? 이백 퍼센트로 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너무 끼죠. 아, 옛날에는 끼어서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삶에 대한 만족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출퇴근에 대한 어떤 이런 불편함을 좀 최소화하는 게 앞으로의 사회의 모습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예전처럼 끼어가는 거는 이제 시대, 시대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혼잡도가 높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백 퍼센트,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가 넘는 것들을 백오십 퍼센트대까지 줄이고 싶은 게 어, 어떤 서울의, 서울시의 서울교통공사의 입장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차를 투입해서 줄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줄이겠다, 구호선도 줄이겠다, 낮추겠다, 최대한 낮춰보겠다. 뭐 하물며 뭐 열차의 뭐 일 호차, 십 호차는 차에 아예 그냥 앉아있는 공간을 없애겠는 이런 시범사업을 해보겠다라는 게 또 서울시의 입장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뭐 이런 데도 불구하고 뭐 김포 경전철 같은 데는 트래픽이 상당하죠. 왜 탈 수 있는 인원 자체가 팔십 명, 팔십오 명밖에 안 돼요. 여기에 뭐 이백 명, 이백오십 명씩 타니까 혼잡도가 상당하다는 얘기입니다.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예, 수요는 많은데 너무 처음부터 계획을 잘못한 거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처음에 이것들을 계획한 사람들의, 저는 선배 인생, 그, 이때 준비한 선배들의 잘못이라고 봅니다. 이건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미래를 내다보지 못했다. 단순하게 돈 때문에 아, 너무 단기적으로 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 호선 주목하시고 삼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구 호선이 어, 가장 중요한 노선의 의미다라고 보여지고, 뭐 분당선, 신분당선도 어, 노선 자체는 어, 좋아 보입니다. 아, 부울경 한 시간 생활권, 초광역 경제권 함께 이룬다. 뭐 부산, 울산, 경남, 그렇죠? 부산, 울산, 그다음에 창원을 비롯한 경남. 그래서 요즘 뭐 메가 도시, 메가 뭐 전체적으로 뭐 초광역, 뭐 말은 좋죠. 말은, 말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이게 여러 가지 어떤 교통의 상황, 아, 그 다음에 시대적 상황, 그 다음에 일자리, 이런 것들이 다 좋은 거죠. 그러니까는 좀 좋은 집에서 살고 싶은 거고, 맞죠? 일자리까지 좀 편하게 가고 싶은 거고, 그래서 일자리 거점과 어떤 주거의 거점, 이런 것들이 별개로 있, 있으면서 이런 것들을 교통으로 좀 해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어떤 뭐 초광역 시대, 어, 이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건 어쩌면 뭐 시대적 상황이고 상징적인 의미인 거에 불과하지, 실제로 우리가 보여지는 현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